블랙야크 강원도 네이처로드 인증지 백두대간 오색령입니다. 한계령 휴게소에서의 풍경만으로도 장관입니다. 설악산 대청봉은 남설악 오색 코스로 오릅니다. 하절기엔 열두 시까지, 동절기엔 열한 시까지 입산 제한합니다. 아프리카 돼지 열병 방역으로 소독 발판을 밟고 지납니다. 강원도 이십 대 명산 인증지라 일 년 만에 다시 찾았답니다. 신선한 공기가 힘을 실어줍니다. 들머리 초입의 물소리를 담아가야 합니다. 설악폭포를 지나기 전 두 시간 동안은 물소리를 들을 수 없거든요. 한계령에서 서북능선을 타고 중청, 대청, 오색으로 걸을 체력이 아니라서 최단 코스인 오색 코스로 가는 건데도 네 시간 이상 예상입니다. 본격적인 계단 오름입니다. 그 후 돌계단을 한참 올라와 바람이 부는 쉼터에서 전망이 트입니다. 단풍이 시작되는 계단을 또 오릅니다. 아이쿠, 단풍 쳐다보다 발을 헛디뎠네요. 조심 조심. 하산하시는 저 산객분들과 오를 땐 없었던 이 단풍이 하산할 때 생겼다나요? 못 보시고 오르신 거였겠죠? 두 시간 정도 올라오니 설악폭포 물소리가 들리네요. 설악폭포는 매우 위험하니 그냥 지나가시다가 이런 안전한 곳에서 쉬어야 해요. 그 유명한 설악단풍이군요. 우와, 이제 대청봉이 코앞이네요. 계속 오릅니다.
잠시 숨 고르고 짜잔! 설악산 정상 대청봉입니다. 대청봉의 바람을 느껴볼까요? 저 뒤로 울산바위와 속초시 그리고 동해바다가 흐리게 보이고요. 정상석엔 인증사진을 위한 사람들로 붐빕니다. 겨울엔 얼마나 추울까요? 울산바위. 하산 전 정상석에 사람 없는 순간 포착해 찰칵. 세상에, 예전에 산악회 따라 무박으로 백담사까지 갔었다니 거의 십팔 킬로미터를. 산악회는 엄청 길게 산행하는데 멋모르고 따라다녔었네요. 하긴 원점 회귀에도 왕복이니 십 킬로미터네요. 이젠 무릎 보호 차원에서 중천까지도 안 내려가고 바로 하산합니다. 단풍을 담아갑니다. 이렇게 한참 내려갑니다. 하산은 두 시간 소요됐네요. 저는 주차했던 그린야드 호텔에 온천하러 갑니다. 온천하면 무료 주차라 다리도 풀 겸. 무사히 하산함에 감사드립니다.